Zur Führung der Nation erhoben hat und entschlossen ist, wahrzunehmen und nicht erst abzugeben.
아돌프 히틀러는 천구백사십오 년 베를린의 벙커에서 사망했는가, 아니면 생존했는가?
베를린은 불타고 있었다. 소련의 포탄이 거리를 뒤흔들고 연합군의 폭격기는 하늘을 붉게 물들였다.
아돌프 히틀러나 에바 브라운이 천구백사십오 년 베를린의 벙커에서 사망했다는 것을 시사하는 법의학적 증거는 전혀 없습니다.
연기로 가득한 잿더미 아래에서 제삼 제국은 공황 속에 무너져 내리고 있었다. 단 제국총리청 지하의 한 작은 방 안만은 달랐다. 그곳에서는 몇몇 남자들이 죽음을 준비하는 대신 탈출을 준비하고 있었다. 역사는 우리에게 아돌프 히틀러가 벙커에서 죽었다고 말한다. 이야기는 깔끔했고 편리했으며 완벽했다. 하지만 정말 그랬을까? 마지막 절망의 순간에 제국은 죽은 것이 아니라 이동한 것은 아닐까? 세월이 흐르며 조각들이 드러났다. 암호화된 교신들, 사라진 잠수함들, 그리고 베를린에서 부에노스아이레스까지 이어지는 수상한 자금의 흔적들. 수십 년 동안 이 단서들은 전설로 치부되었다. 그러나 최근 기밀 해제된 문서들은 훨씬 더 복잡한 그림을 그리고 있다. 이건 유령 이야기 아니다. 나라 없이 살아남으려 했던 한 제국의 이야기다. 아무도 알아서는 안 될 계획. 전쟁의 마지막 몇 주 동안 마르틴 보르만, 히틀러의 개인 비서이자 제국의 재정을 통제하던 인물, 은밀히 두 번째 일출 작전, Operation Second Sunrise 이라 불린 비밀 지령을 발동했다. 그 목적은 전쟁의 승리가 아니었다. 패배 후에도 제국의 부와 그 설계자들이 살아남게 하는 것이었다. 장군들이 무너지는 전선을 두고 싸우는 동안 보르만은 진짜 전장을 은행과 해상 운송로로 옮겼다. 그는 신뢰할 수 있는 중개인들을 통해 스위스, 스페인, 아르헨티나의 계좌로 약탈한 금괴, 현금, 산업자산 수십억 달러를 재건회사라는 이름 아래 은밀히 이송했다. 하지만 이 계획에는 또 다른 부분이 있다는 소문이 있었다. 돈이 아닌 사람과 관련된 것이었다. 목격자들은 밤마다 베를린을 떠나는 봉인된 차량 행렬, 허위 서류로 이륙한 비행기들, 그리고 보르만의 친필 서명이 담긴 명령서를 증언했다. 제국의 미래는 베를린에서 끝나지 않을 것이다. 그 한 문장은 조용한 대탈출의 출발 신호였다. 그리고 그것은 이후 세계의 질서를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바꾸어 놓았다. 보이지 않는 제국. 베를린이 불타오르던 그때 마르틴 보르만은 전선의 지도 따위는 바라보지 않았다. 대신 그는 대륙을 넘나들며 자금을 송금하고 있었다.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그는 히틀러의 회색빛, 존재감 없는 비서로만 보였다.
하지만 실제로 그는 제국의 사후 제국을 설계한 건축가였다. 장군들이 영토에 집착할 때 보르만은 제국을 숫자와 서명으로 옮겨 놓았다. 그는 스위스, 스페인, 포르투갈의 위장회사를 설립했다. 장부에는 건축 자재, 의약품, 농기계 같은 무해한 품목이 적혀 있었다. 하지만 그 청구서 안에는 약탈된 금, 박물관의 예술품, 그리고 강제노동의 이익이 숨겨져 있었다. 천구백사십사 년까지 연합군 정보부는 이미 이를 눈치채고 있었다. 미 정보국 오에스에스의 한 메모에는 아르헨티나를 나치 상류층을 위한 금융 구명정이라 표현하고 있었다. 남미 전역에 공장, 목장, 해운회사가 속속 등장했고 그 모두는 같은 보이지 않는 자금줄, 제국 마르크가 프랑, 달러, 페소로 바뀐 흐름에 의해 운영되고 있었다. 이건 도피가 아니었다. 변신이었다. 유령함대. 그 계획은 은행 계좌에서 끝나지 않았다. 천구백사십사 년 말 보르만은 독일 해군의 사령관 카를 되니츠 제독을 만났다. 두 사람은 바다 아래 마지막 탈출로를 구축했다. 그 이름은 시울프 작전, Operation Seawolf. 표면상으로는 절박한 해군 작전이었다. 그러나 실제로 그것은 무기 대신 화물과 승객을 실을 수 있도록 개조된 유보트 함대였다. 잠수함의 내부는 납으로 덮여 소나 탐지를 흐리게 했고 그들의 목적지는 모든 항해 명부에서 지워졌다. 그중 두 척, 유 오삼공과 유 구칠공, 은 전설이 되었다. 두 척 모두 베를린이 함락될 즈음 사라졌고 몇 달 뒤 수천 마일 떨어진 아르헨티나 해안에서 모습을 드러냈다. 그들의 함장은 아무 말 없이 항복했다. 항해 기록은 사라졌고 연료 계산도 맞지 않았다. 파타고니아 인근의 주민들은 밤마다 들려오는 상륙 소문을 속삭였다. 무장 경호를 받으며 내륙으로 향하는 트럭들, 기술 장비라고 적힌 상자들. 아무것도 발견되지 않았고 아무것도 설명되지 않았다. 수년 후 기밀 해제된 해군 기록은 천구백사십오 년 오월 남쪽으로 이동하던 두 척의 미등록 잠수함과 일치하는 레이더 흔적을 확인했다. 바로 보르만의 연락책들이 사용하던 좌표와 같았다. 그것은 증거였지만 확증은 아니었다. 그러나 그것만으로도 역사가들은 수십 년간 논쟁을 멈추지 못했다. 장교의 짐, 그리고 모든 것을 다시 불붙게 만든 고백이 있었다. 남미에서 신분을 숨기고 살던 한 전직 에스에스 물류 장교가 자신이 베를린에서 특별한 승객을 호송했다고 주장한 것이다. 그의 이야기는 남아있던 비행 기록, 사라진 금 이송 내역, 그리고 붉은 십자가 표시가 된 밀봉된 컨테이너들에 대한 소문과 일치했다. 그는 불타는 도시 아래서 보낸 마지막 밤을 묘사했다. 템펠호프 공항에서 기다리던 항공기, 그리고 보르만의 친필 서명이 담긴 명령서 한 장. 이것은 독일의 끝이 아니다. 그는 자신이 조국을 구하고 있다고 믿었다. 하지만 나중에서야 깨달았다. 자신은 잿더미 속에서 신화를 살려내고 있었음을.
아르헨티나의 성격. 유럽에서 총성이 마침내 멎었을 때 전쟁은 진정 끝난 것이 아니었다. 단지 대륙을 옮겼을 뿐이었다. 후안 도밍고 페론이 통치하던 아르헨티나는 잃어버린 독일 제국의 남쪽 거울이 되었다. 중립을 외치는 공식 연설 뒤에서는 이미 비밀 협약들이 움직이고 있었다. 보르만의 금은 영향력을 샀고 그의 연락책들은 침묵을 샀다. 천구백사십육 년까지 수백 명의 독일 기술자, 과학자, 그리고 에스에스 장교들이 새로운 이름으로 아르헨티나에 도착했다. 그들의 서류에는 정식 아르헨티나 정부의 인장이 찍혀 있었고 직업은 산업 자문가로 위장되어 있었다. 유럽 자금으로 세워진 공장들이 하룻밤 사이에 나타났고 목장들은 주인을 바꾸었으며 파타고니아의 몇몇 마을은 점점 바이에른 지방을 닮아갔다. 세상 사람들에게 그들은 단순한 이민자였다. 그러나 진실을 아는 이들에게 그들은 죽기를 거부한 제국의 살아있는 뼈대였다. 자금의 흔적, 기밀 해제된 금융 문서들은 나중에 충격적인 거래 내역을 드러냈다. 스위스 중개인을 거쳐 수백만 달러 상당의 금이 아르헨티나 페소로 전환되었고 그 돈은 지금도 존재하는 여러 기업들에 투자되었다. 정보기관들은 이를 눈치챘지만 이미 너무 늦은 뒤였다. 미국의 내부 보고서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막대한 나치 자본이 전후 재건이라는 명목 아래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세탁되고 있다. 그때쯤 보르만의 네트워크는 이미 국경도 국기도 제복도 없는 유령 제국으로 변해 있었다. 그는 그것을 Kontinuität, Kontinuität, 지속성이라 불렀다. 그 목적은 단순했다. 이데올로기를 기업이라는 가면 뒤에 숨긴 채 영속시키는 것. 현지 사업가들이 문지기가 되었고 그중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은 후안 페론의 독일계 아르헨티나인 고문 루트비히 프로이데, 루드빅 프로이데였다. 그는 새로 도착한 이들을 위해 비자, 부동산, 정치적 보호를 마련했다. 그 대가로 그들은 기술, 과학 지식, 그리고 막대한 현금을 가져왔다. 천구백사십육 년 말까지 대서양을 건너간 자산은 팔억 달러를 넘어섰다. 신화가 뿌리내리다. 비밀의 연속은 결국 하나의 전설을 낳았다. 바릴로체 근처의 어부들은 무장한 남자들이 지키는 한밤중에 화물 하역을 속삭였고 마을 사람들은 금으로 계산하며 스페인어를 전혀 하지 않는 회색 코트를 입은 낯선 이들을 목격했다고 말했다. 곧 이런 소문들은 하나의 이야기로 굳어졌다. 총통이 탈출했다. 천구백오십 년대 초 세계 각국의 정보기관들은 유령을 쫓기 시작했다. 에프비아이의 메모에는 파타고니아의 호숫가 저택에서 키 큰 독일인이 목격되었다는 신빙성 있는 제보가 기록되어 있었다. 영국 요원들은 이를 선전이라고 일축했지만 전쟁이 끝난 지 수년이 지난 뒤에도 유럽에서 들어오는 밀봉 화물의 정체는 아무도 설명하지 못했다. 현지인들에게 그것이 진실이든 아니든 상관없었다.
그 미스터리는 이미 풍경의 일부가 되어 있었다. 산과 호수에 스며든 유령처럼 침묵과 두려움 속에서 살아남은 이야기였다. 이넬코의 그림자. 그 수많은 장소 중에서도 단연 주목받은 저택이 있었다. 이넬코 아이날초, 나우엘 우아피 호수 근처의 외딴 대저택으로 여러 개의 위장회사를 거쳐 소유권이 숨겨진 곳이었다. 건축 도면에는 강화된 지하실과 호숫가로 이어지는 터널이 표시되어 있었다. 목격자들은 훗날 이곳에 은둔한 독일인 노부부가 살았다고 증언했다. 그들은 조용하고 공손했지만 항상 권총을 찬 경호원들이 곁을 지켰다. 공식적으로는 단순한 독일계 이민자의 저택이었지만 비공식적으로는 인류 역사에서 가장 오래 살아남은 음모의 중심지가 되었다. 존재하지 않았던 죽음. 수십 년 동안 세상은 하나의 깔끔한 결말을 받아들였다. 권총 한 자루, 청산가리 캡슐, 그리고 제국 총리청 뜰에서 불타오른 두 구의 시신. 모든 것이 완벽했다. 영화 같았고 믿기 편했다. 하지만 어쩌면 그것은 거짓이었을지도 모른다. 소련군이 벙커에 도착했을 때 그들은 히틀러의 유해를 발견했다고 주장했다. 남아있던 잔해만을. 그러나 서방의 어떤 관찰자도 그 시신을 직접 본 적은 없었다. 모스크바는 그 증거를 수십 년간 봉인한 채 뼈 조각과 치아 일부만을 공개했다. 그리고 이천구 년 디엔에이 감식 결과는 회의론자들조차 충격에 빠뜨렸다. 그 두개골은 히틀러의 것이 아니라 한 여성의 것이었다. 하지만 그 진실이 드러나기 훨씬 전부터 신화는 이미 뿌리를 내리고 있었다. 사라진 문서, 정체불명의 자금이체, 자취를 감춘 잠수함들, 모든 것이 하나의 질문으로 이어졌다. 베를린의 괴물은 정말 그곳에서 죽었을까? 장교의 마지막 말. 그 전설에 다시 불을 붙인 바로 그 에스에스 장교는 남미의 한 작은 마을에서 외롭게 생애 마지막을 보냈다. 그는 주목도 돈도 원하지 않았다. 왜 이제야 입을 열었냐는 질문에 그는 이렇게 말했다. 역사는 진실이 아니라 믿기 쉬운 것을 믿는다. 그는 어둠에 가려진 비행기에서 외딴 저택으로 한 남자를 호송했던 일을 회상했다. 그 남자는 쇠약했지만 여전히 도전적인 눈빛을 잃지 않았다고 한다. 그는 자신이 수행한 사명이 자신보다 오래 남을 것이라 믿고 있었다. 목격자들에 따르면 장교의 눈에는 깊은 부끄러움이 어린 채 이렇게 덧붙였다고 한다. 나는 조국을 구한다고 믿었지만 결국 저주는 내가 지켜낸 것이었다. 그의 마지막 인터뷰가 끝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그는 사라졌다. 일 년 후 그의 시신이 집에서 발견되었고 그의 기록, 모든 페이지가 사라져 있었다. 침묵 위에 세워진 전설. 역사학자들은 여전히 의견이 갈린다. 어떤 이들은 이 이야기를 냉전 시대의 조작이라 본다. 소련이 서방을 혼란에 빠뜨리기 위해 만들어낸 심리전이었다는 것이다. 그러나 다른 이들은 정밀한 자금 추적 기록, 기밀 해제된 정보 보고서, 그리고 보르만 네트워크의 놀라운 조직력을 근거로 들며 단순한 조작 이상이 있었다고 주장한다. 하지만 어쩌면 진실은 벙커나 무덤 속에 있는 것이 아닐지도 모른다. 어쩌면 진실은 한 체제가 몸 없이도 살아남을 수 있다는 생각 속에 있는 것일지도 모른다.
그것은 돈 속에, 이념 속에, 그리고 그 어둠으로부터 이익을 얻는 사람들의 조용한 부정 속에서 생존한다. 히틀러의 죽음은 아마도 완전히 증명되지 않을 것이다. 그가 벙커에서 죽었을 수도 있고 호숫가에서 죽었을 수도 있다. 혹은 진실은 훨씬 덜 극적일지도 모른다. 그의 탈출 신화 자체가 제삼 제국의 마지막이자 가장 강력한 무기였다는 것. 왜냐하면 악이 정의 없이 사라질 수 있다면 그것은 영원히 남아있기 때문이다. 그것은 전설이 되고 권력이 되며 두려움이 되어 세대마다 새롭게 다시 쓰인다. 그렇다면 당신은 어떻게 믿는가? 혼란 속에서 태어난 거짓일까? 아니면 편의를 위해 묻혀버린 진실일까? 역사가 잊고 싶어하는 미스터리 속으로 더 깊이 들어가고 싶다면 구독하고 호기심을 잃지 말라. 어떤 이야기는 결코 끝나지 않는다.